하늘. <laughs> 잠깐만요. 아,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제가 한 번만 다시 할 테니까 처음 하는 것처럼 찍어주세요.
네.
<laughs> 어떡하지? 집게 같은 거 혹시 하나만 있나요? 집게? 이걸로 할게요. <laughs> 예, 다시 해보겠습니다.
화이팅!
띵.
화이팅!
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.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밑 불빛들 커져가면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. 찬바람 불어와 옷깃을 미우다 후회가 또 화가 난 눈물이 흐르네. 누가 물어도 아플 것 같지 않던 지나온 내 모습 모두 거짓인 걸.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들 거야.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찬바람 불어와 옷깃을 미우다 후회가 또 화가 난 눈물이 흐르네. 누가 물어도 아플 것 같지 않던 지나온 내 모습 모두 거짓인 걸.